좋았고 가볍게 돌아주는 겁니다. 이런 동작들을 많이 하신다면 스피드도 늘어나면서 거리까지도 늘어날 수가 있게 될 겁니다.
프로님, 비거리도 올리면서 드라이버를 잘 칠 수 있는 쉬운 방법이 있을까요?
그래서 이 드라이버를 잘 치고 싶다면 일단 오른쪽으로 도는 연습을 좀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백스윙을 아이언처럼 가파르게 든다면 채가 상대적으로 끌려오면서 맞게 될 겁니다. 자, 그래서 드라이버는 특히나 오른쪽으로 회전을 잘 해주셔야 이 드라이버, 긴 드라이버를 오른쪽으로 보내면서 적정한 궤도를 만들어 줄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이 드라이버가 아이언처럼 바로 꺾어서 올린다면 위에서 아래로 당겨지는 결과를 초래하면서 일명 뽕샷, 위로만 뻥 뜨는 그런 결과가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저는 두 가지 스텝으로 좀 공을 치셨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그 첫 번째는요, 어, 지난번처럼 설명드린 이 손을 몸 위에 올려놓고 오른쪽으로 돌아줘라. 그러면 부드러운 스윙이 만들어진다고 했습니다. 그렇죠? 그렇지만 드라이버를 좀 잡다면 힘을 들어가서 팔로 먼저 올리는 듯한 동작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처음엔 어드레스를 하시고요. 아직 손목 코킹, 힌지를 주지 않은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돌고, 이때도 마찬가지 손은 명치 앞에서 유지한 상태에서 몸으로 가볍게 돌면서 옆으로 옆으로 친다는 느낌으로 가주는 거죠. 자, 첫 번째 스텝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그래서 급하게 위로 들어 올리시는 것보다 가볍게 오른쪽으로 일단 돌아주고 그 다음 회전해주면서 지나갈 수 있어야 좀 좋은 스윙을 만들 수가 있게 됩니다. 일단은 이런 식으로 천천히 돌아주면서 스윙을 만들어 보는 겁니다. 그래서 몸으로 처음에는 많이 돌아주면서 지나가 보자, 그런 느낌으로 해주시고요. 두 번째는 손목을 살짝 꺾어주면서 이제 코킹이 조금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돌아주는 느낌, 돌아주는 느낌에 손목이 살짝 꺾일 수 있게. 이때 중요한 거는 이제 손목이 꺾이면서 팔을 뒤로 당기면 안 된다는 겁니다. 많이 접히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혹은 뒤로 빠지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을 아까 첫 번째 스텝처럼 오른쪽으로 돌면서 팔을 좀 펴주신다는 느낌. 대신 너무 펴서 어깨까지 올라오면 안 되고요. 그래서 정확 가볍게 오른쪽 도는 느낌에 요 유지하시는 느낌을 잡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손목 꺾었을 때 팔로 당기지 않고 오히려 뻗어져 있는 상태에서 뒤로 꺾어주면 오히려 왼쪽에 이 손 느낌이 조금 뻗어지는 느낌이 나실 거예요. 그런 느낌으로 백스윙 올라오셔야 옆으로 휘두를 수가 있, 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손목을 꺾어 올라가야 되는 걸 알겠는데, 그래서 뒤로 당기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렇게 뒤로 당겨지게 되면 마치 펌핑하는 동작 때문에 손목을 쓰는 게 아닌 밀어내게 됩니다. 그럼 아이언 같은 경우는 조금 임팩트가 될 수가 있는데 드라이버는 티 위에 올라와 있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옆으로 잘 휘둘러 줘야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손을 잘 잡고서 옆으로 보내줘야 되지만 이 팔꿈치로 당겨서 빼버리면 이런 동작이 나오게 될 겁니다. 그래서 드라이버를 오른쪽으로 뭔가 던져서 보낸다는 느낌으로, 뭔가 오른쪽으로 튕겨주는 느낌으로 꺾어주시게 될 겁니다. 자, 오른쪽으로 튕기면서 손목을 꺾고 다시 몸으로 돌아오는 느낌의 손목을 살짝 낭창이며 튕겨주시면 또 정확한 임팩트를 만들 수가 있을 건데요. 오른쪽으로 던져보낼 때 이때 오른쪽으로 가는 힘 때문에 팔꿈치가 절대 잡아당기지 않게 될 겁니다. 그래서 내가 억지로 끌어올린다면 팔꿈치가 당겨서 팔꿈치로 밀어지게 되는데, 그러면 뽕샷이 나게 됐고요. 채를 오른쪽으로 던져보냈다. 오른쪽으로 던져보내면서 백스윙까지 올라오신다면 공간을 유지하면서 휘두를 수 있게 자세가 만들어지게 될 겁니다. 그래서 팔꿈치가 뒤로 당기고 펌핑처럼 나오시는 분들은 헤드를 오른쪽으로 던져보내는 느낌, 오른쪽으로 던져보내고 왼쪽으로 던져보내서 이런 탄성으로 흘러가는 자연스러움 속에서 스피드를 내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드라이버는 티 위에 올려놨기 때문에 전혀 손이 당겨지거나 몸쪽으로 당겨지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일단 어느 정도 공간을 유지하는 느낌으로 오른쪽 돌고, 그 다음 거리를 낼 수 있게 손목을 좀 꺾어 놓고 그 다음 휘둘러 주시는 연습이 좀 필요할 겁니다. 자, 그럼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른쪽으로 돌고, 자, 이때 손목을 살짝 튕겨주면서 꺾고 던져주는 거죠. 자, 이렇게 된다면 보다 아이언 찍혀 맞는 것처럼 이제 드라이버가 찍혀 맞지 않고 옆으로 회전할 수 있는데요. 자, 지금 요 두 가지 스텝을 이용해서 쳤지만 두 번째 동작, 두 번째 동작 연습 방법이 또 있습니다. 두 번째 연습 방법은 공을 옆으로 던져보는 건데요. 이 드라이버는 좀 길고 마치 뭔가 야구하듯이 옆으로 치는 느낌으로 좀 많이 칩니다. 근데 이제 오른손으로 이제 휘두르는 과정에서 이제 좀 뭔가 느낌을 많이 찾고 싶다면 이 공을 가지고 뭔가 물세비 많이 들어보셨죠? 물세비처럼 손목 꺾어놓고 공을 옆으로 던져보는 겁니다. 이때 던졌을 때, 어, 이 손이 옆으로 던져주는, 마치 공 치듯이 옆으로 던져주는 동작이 나와야 하지만 이때 이 손이 위에서 던진다던가 또 너무 떨어진다던가 이런 동작이 나온다면 이 팔을 제대로 옆으로 휘두르지 못한다고 생각이 들 겁니다. 그래서 공을 옆에서 옆으로, 옆에서 옆으로 던지면서 살짝 언더스루로 던진다는 느낌으로 옆으로 던지는 느낌을 해주신다면 조금 휘두르는 방법을 찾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옆에서 옆으로 던져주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공을 이렇게 옆으로 던져보셨다면 또 한 가지가 또 있습니다. 자, 드라이버, 특히 힘을 많이 주시다 보니까 왼쪽 어깨가 많이 들리면서 임팩트에만 너무 힘을 많이 주려고 하다 보니까 뭔가 탄성이 이루어지지 않고 피니시까지 매끄럽게 흘러가지 못합니다. 보통 드라이버를 잘 못 치시는 분들은 임팩트에 너무 집중해서 채가 떨어지고 임팩트에서 자세가 멈추는 결과가 좀 많이 나오는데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일단은 이 자세를 고치기 위해서는 오른쪽으로 가볍게 돌면서 왼쪽 발을 살짝 디뎌주면서 몸이 좀 열려줘야 됩니다. 열려줘야 휘둘러주면서 가볍게 지나갈 수가 있게 될 겁니다. 그래서 임팩트, 즉 이제 드라이버 임팩트까지도 연결이 되는데요. 드라이버가 너무 아이언처럼 힘을 너무 많이 주게 된다면 채가 떨어지면서 몸도 일어나게 될 겁니다. 그러면 공간이 없다 보니 막히게 될 거고요. 그래서 오른쪽으로 가볍게 돌았으면 이 왼발을 살짝 들어서 뭔가 시동을 거는 듯한 느낌처럼 살짝 디뎌주면서 돌면서 휘둘러주는 거죠. 이때 임팩트 느낌은 거의 생각 안 하시고 가볍게 나는 지나가겠다 라는 느낌으로 회전해서 지나가신다는 느낌으로 스윙해 보시면 괜찮을 겁니다. 일단은 아마추어 분들이 조금 실수가 되는 부분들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회전은 부드럽게 이제 회전해야 되는데 많이들 이제 꺾어 올리고 여기서만 힘을 쓰다 보니까 몸이 올라가서 몸이 상대적으로 막히고 체중도 오른쪽 발에 남기는 경우가 좀 있습니다. 그 상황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느낌처럼 왼쪽 팔도 빠지고 체중도 오른쪽 발에 나오면 지금처럼 공이 미스샷이 나오게 되는데요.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왼발을 살짝 어, 들어주면서 가볍게 나는 공을 치는 게 아니고 지나가겠다라는 느낌으로 지나가 주는 겁니다. 자, 가볍게. 그래서 오른쪽으로 백스윙 돌아줬고 가볍게 왼발을 디뎌주면서 돌아주겠다, 그런 느낌으로 지나가겠습니다. 자, 그 전에 가볍게 스텝을 살짝 밟아주셔도 괜찮고요. 하체는 가볍게 줘도 좋습니다. 그래서 오른쪽 왔고 가볍게 돌아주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몸을 가볍게 회전해주면서 지나갈 수 있어야 조금 막히지 않고 정확한 임팩트를 만들 수가 있게 되는데요. 그래서 어 이렇게 이런 동작들을 많이 하신다면 휘둘러주는 스피드도 늘어나면서 거리까지도 늘어날 수가 있게 될 겁니다. 그래서 오른쪽 돌고 왼쪽 돌 때 공을 때리겠다는 느낌보다는 빠르게 지나가면서 회전한다는 느낌과, 그리고 공을 옆으로 던지면서 클럽을 옆으로 휘두르겠다, 그런 느낌으로 채를 휘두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공이 상대적으로 왼쪽 발에 있었기 때문에 살짝은 상향 타격이 되면서 치게 되지만, 이제 너무 오른쪽 발로 어깨를 내리면서 휘두르시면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적당하게 오른쪽으로 회전이 될 때 체중도 오른쪽으로 와주고 왼쪽으로 이동하면서 체중 이동이 돼줘야 힘을 발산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오른쪽으로 이동하면서 가볍게 마찬가지 발을 어, 오른쪽 발에 붙여주면서 야구하듯이 살짝 왼쪽 발 디디고 휘둘러 준다면 적당하게 체중 이동을 할 수가 있게 될 겁니다. 자, 여기서 지금 이렇게 했는데도 체중 이동이 잘 안 된다 하면 마지막 이제 왼발 디디고 휘둘렀을 때도 오른발을 띄고 넘어가는 겁니다. 다시 자, 오른발을 가볍게 띄고 넘어가면서 걸어가도 괜찮습니다. 뭔가 이제 워킹 하듯이 앞으로 걸어가는 느낌처럼 휘두르시면 마지막에도 오른쪽 다리에 체중이 남는 걸 좀 방지하면서 넘어갈 수가 있게 될 겁니다.
프로님, 정타가 곧 장타다 라는 말이 있는데 정타를 맞추는 쉬운 방법이 있을까요?
어, 드라이버 정타가 또 안 맞는 분들을 위해서도 알려드릴 팁이 하나 있는데요. 드라이버는 상대적으로 좀 길기 때문에 나와 거리가 조금 멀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아이언보다는 조금 멀어지는 게 어드레스 주 포인트인데요. 이러다 보니 또 이 채가 지나가는 길에서 이 오른쪽 손바닥이, 손가락이 잘 버텨줘야 때릴 수가 있게 되는데요. 이때 손목을 내려놓게 되면 좀 채가 떨어지게 됩니다. 채가 떨어지지 않도록 오른쪽 손가락이 어느 정도 받쳐주면서 들어와줘야 되는데요. 이거는 아까 공을 옆으로 던질 때 이 손바닥이 하늘 보거나 이제 바닥 보지 않게 옆으로만 던져주는 전제 조건 하에서 만들어질 수가 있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 오른쪽 손가락을 살짝 걸어준다는 느낌으로 좀 걸어주시고요. 아이언은 좀 내려 찍어도 괜찮지만 이 드라이버는 티 위에 올라와 있기 때문에 살짝은 옆으로 던진다는 느낌이지만 이 손이 아예 다 풀려서 밑으로 떨어지면 절대 공이 맞을 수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이 채를 잘 받쳐준다는 느낌으로 천천히 옆으로 보내준다는 느낌으로 지나가는 거죠. 그래서 오른쪽 손가락을 잡고 보내주고 있어야 됩니다. 옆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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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으로. 그래서 주요 포인트는 이 손목의 각도가 밑으로 절대 떨어지지 않게 사실 많은 분들이 좀 내리셔서 돌아오려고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손목의 각도가 옆으로 꺾어놓고 채가 옆으로 들어올 수 있게 이 오른쪽 손이 잘 버텨주고 있어야 됩니다. 이때 채가 떨어지지 않도록 헤드를 왼쪽으로 보내겠다 라는 느낌. 공을 맞추겠다고 하면 보통 이렇게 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채를 오른쪽 왼쪽으로 보내주겠다. 내 손보다 왼쪽으로 빠르게 보내서 이때 마지막 손은 살짝 손목하고 손등하고 일자가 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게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된다면 손이 떨어지지 않고 옆으로 휘둘러서 마지막까지 보내시다 보니까 중간에 떨어지지 않고 정확하게 임팩트가 될 수 있을 거고요.
오늘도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더욱 재밌고 유익한 지식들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